이건 이겨야 돼. 나름 이제 거의 비슷한 급으로 이제 캐릭을 사오신 건데 이겨야지. 내가 만약에 지면은 전설도끼 진짜 지른다. 어? 만약에 지면. 이기면 안 사. 아이 뭐 질 것 같으면 캔슬을 왜 걸어 갑자기. 그러지 말고 반칙 쓰지 마. 독자가 안 돼. 네, 좋아요, 좋아요. 이기고 옵시다. 어, 일 레벨부터 정을 가지고 키운 내 캐릭이냐, 아니면은 오늘 사온 캐릭이냐. 근데 이게 구슬이 안 보여. 아, 같은 섭 아니라서 지배의 탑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전투 준비 중이에요. 아, 근댐 백오십오. 괜찮아. 리더기 내가 십오 높으니까. 뭐 어떻게든 이기지 않을까? 카라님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컨텐츠 중이시라고? 그럼 나도 그냥 오만 팔천 사냥이나 좀 하고 있다가 이따 가야겠다, 그러면. 그래요? 준비되시면 뭐 알려주시겠지. 아, 삼십 분 동안 컬렉 채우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괜찮은 생각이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나? 제가 이번에 그 개돼지팩을 좀 사야겠네요. 음, 이번 개돼지팩까지 사고 깔끔하게 싸워야겠다. 노력 좀 해볼게요. 열심히 한번 싸워봐야지. 아, 왜 이렇게 재밌을 것 같냐고? <laughs> 글쎄, 그 정도로 재밌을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제가 지면 전설도끼 살게요. 칼같이 사지 뭐. 아, 급해서 엘릭서 섭취 중이라고요? 나는 섭취할 엘릭서도 없어. 있지도 않은데 나는 뭐 없어요, 아무것도. 아, 전설도끼를 사기 위한 명분이라고요? 아, 이기면 안 사는 거예요, 형님. 이기면. 이기면 안 사는 거야. 안 사고 클체 가는 거지. 아, 근데 어차피 이제 광전사는 스턴 게임이고 나보다 레벨이 일이 높잖아. 그러면은 제 거 안 들어가지 않을까요, 대패가? 아, 그런가? 근데 이게 좀 애매해요. 누가 이길지 모르지, 사실은. 나 랭킹 버프도 지금 없단 말이야. 피브이피 버프도 다 사라졌고, 지난번에 자살을 너무 돌아가지고 다 없어졌어요, 버프 같은 거. 아, 그러네. 내가 피브이피 버프라도 좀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다 빠졌구나, 그게. 지금 영상 보니까 별 두 개네요. 아, 맞다. 오시도끼가 락팅댐이 좋지. 그러네. 아니야, 일단은 개돼지팩을 한번 해야겠어. 그거 하고 뭐 조지든 말든 일단 한번 해보자. 이번에 나온 여기 패키지들 보이시죠? 네, 이거 전부 다 구매해서 스펙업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아, 제 변신은 일단 일 세대 드루 갑니다, 형님. 제 거 배너 좀 치우겠습니다. 음, 배너 치우고 깔끔한 상태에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영국 컬렉 때문에 다 살라 했어요. 이게 언제 살까 이제 이거였는데 오늘 명분이 만들어졌죠. 자, 바로 갑니다. <laughs> 자, 사요. 나는 어차피 영국 컬렉이라서 살라 그랬어. 자, 전부 다 구매를 했고요. 자, 오픈 한번 해보죠. 최상급 개돼지팩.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배지가 한 이백 개가 생겼네. 요거도 좀 많이 생겼고, 나 마돌이 지금 없는데 일단은 영국 컬렉이랑 이런 거 다 박을게요. 다이아 어차피 이럴라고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어, 회복량 회복률 올라갔고, 어, 명중도 올라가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컬렉은 싸그리 다 박았어요. 이제 개돼지팩 까봐야 되는데 그거 전에 드다 좀 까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 좋은 거 나온다며요. 일반에서 전설템이 나온다고? 근데 어차피 전설템은 안 줄 거 아니야. 오, 뭐야 이거? 세트로 뭐 더 주네요. 레벨업 하라고. 오, 뭐야 이거.
진주 나오고, 어, 드다 백 개에 오만 원 들어온 건가, 방금은? 아이, 돈 들어오는 게 제일 짜증나네. 아이템 안 주나요? 예, 역시 나네요. 예, 진짜 별거 없네요. <laughs> 야, 드다 팔백 개? <laughs> 갑자기 겁나 많이 생겼어. 자, 저는 이제 인형팩을 좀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개돼지팩 깔 때 뭐 뜸 같은 거 안 들이죠. 지금 깔 때는 시원하게 까겠습니다. 모두 확인까지는 안 하고요. 쫄리니까. 엄마야! 아이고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갑자기. 뱀파이어 뭐야? 예, 일단은 지금 전부 다 포함해가지고 본전이네요. 개이득인데? 자, 인형팩 또 깝니다. 어, 뱀파이어가 나오다니 깜짝 놀랐다. 예, 두 번째 녹차, 아니 녹차까지는 아니네. 아유, 광전사 하나 나와주네요. 그래도. 예, 체력이 올라갔고요, 지금. 세 번째 거군요. 아, 갑자기 좀 긴장되는데, 이거? 반반씩 까보자. 에이씨, 꼭 이렇게 뜸을 들이면은 될 것도 안 돼. 아, 마요가 딱 나오면 기분 겁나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다음 것도 볼게요. 어, 여기는 지금 분위기가, 어, 뭐야, 신규 컬렉션? 라이아가 나왔어요? 뭐 올라가나요, 이거? 뭐 올라가? 어! 피틱 올라간다, 피틱. 어, 그래도 뭐가 하나 올라가긴 올라가네. 아, 이번에는 변신입니다. 솔직히 속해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속해가 전혀 안 보이죠. 예, 글러 먹었고. 난 속해만 본다. 어, 없어요. 예, 조졌어요, 그냥. 어, 다크레인저 꺼지고. 조져버렸네. 자, 두 번째 변신팩입니다. 속해 어딨어? 속해 들어있는 데가 없, 없나? 아니, 없구나. 아, 참, 여러가지로 아쉽네. 잘 안 나와요, 확실히. 파란색이라도 하나 끼워주는 게 어디요. 세 번째입니다. 어? 속해, 속해. 여기 속해 있어요. 제발. 제발 나와라. 아유, 씨. 오, 야, 뭐야, 이거. 야, 무슨 일이냐, 이게. 아이비 나왔네. 와, 대박. 자, 마지막 패키지입니다. 자, 카라님 지금 집에 타면서 대기하고 있네요. 아, 마지막이 녹차라떼네. 자, 그러면은 저 잠시 배려해가지고 수호성 작업을 좀 할게요. 여덟 개 만들어지니까 팔백 개지. 지금 이게 제가 요걸 뚫어야 되거든, 지금. 축복부여 얻은 김에 아툰 여기 뚫으려고. 이게 지금 두 개 해놨거든요. 세 개씩 들어가지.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세 개씩 만들어서 그냥 갈게요.
아, 네, 집에 다 계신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금방 갈게요. 마무리만 하고요, 컨텐츠. 카라님이 오셔가지고 얘기해주셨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할게요. 아툰수호성. 이 번 갑니다. 뜸 안 들여. 에이씨, 한 번 더 가요. 빠르게. 빨리 가자. 잠깐만, 어디 갔니? 세 개 더 만들어서 갈게요. 아, 이게 참 또 어렵네. 어차피 백 퍼센트 돼요. 뚫리긴 뚫리는데 수호석을 아끼느냐, 뭐 좀 이상하게 가르냐, 뭐 그 차이인 거지. 그래요, 일 번 갑시다. 제발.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꼈다. 세 개 아꼈지, 이 정도면. 좋았어, 좋았어. 자, 스펙업 하나 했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는 어떻게 해야 되냐? 교체 한번 할게요, 이거. 제가 중복이거든, 아이비가 지금. 어, 중복이니까 교체를 딱 한 번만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컬렉 올라가면 개이득인데 다 중복이네요, 보이는 게. 아이씨. 확정하겠습니다, 그냥. 둘 다 확정할게요. 얘도, 근데 인형은 뭐 컬렉이 있어? 응, 없어. 릴리 뽑으면 금명인데 솔직히 큰 의미는 없네. 예, 확정하겠습니다. 자, 확정하고, 잠깐만요. 나 여기 시간 몇 시간 남았니? 맡길 거 좀만 맡기고, 어, 배지도 차야 돼요, 지금. 카라님하고 붙으려면 배지 차야지. 물약도 하나 먹어주고. <laughs> 야, 심란하게 또 뭘 열심히 준비하는데, 카메도 가져가야지. 한 백 개 가져가야겠다. 자, 요 정도 들고 가고, 집에 탑 가면 되는 거죠? 시간이 얼마 남았지? <laughs> 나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아, 맞다. 카라님은 배쉬가 있구나. 나는 배쉬가 없는데. 그럼 지는 거 아니에요? 충전 한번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카라님 위에 계시는 거죠? 어디야, 어디? 밑으로 가야 돼? 아, 재밌겠다, 근데. 아, 기란 버프요? 아, 돈 아깝지만 그냥 버-, 받고 가야겠네. 그래요, 그래요. 기란마을 버프는 좀 받고 가겠습니다. 기란마을 버프 받고. 재밌네. 카라님하고 또 이런 것도 해보고. 카라님이 누구야? 아, 여기네. 카라오페 이 캐릭인가 보구나. 예, 다들 안녕하세요, 형님들. 가오는 조금 이따 쓰겠습니다. 아, 파티요. 그래요, 파티 한번 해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확인하면 되겠네. 자, 이제 누가 칸만 주면 해, 이제 할만할 것 같은데? 야, 카라님하고 일 대일을 붙다니 겁나 또 설레이네.